전기차 카트 체험장이야.
예.
브레이크 가면서 이게 브레이크, 이게 가속.
예.
두 번 밟으면 후진, 두 번 앞으로.
예, 다시 두 번 밟으면 앞으로. 예. 가다 보면 내리막하고 커브길 있어요. 그 브레이크 살살 밟으시고, 올라가는 길에서는 가속만 세게 밟으시면 돼요.
예. 각 올라가는 길이죠, 먼저.
예.
네. 자, 올리막 올라가고 있어. 달려보자. 브레이크. 너무 코스가 좀 짧다 했더니만 20분 동안 도는 거네. 아니, 아빠가 혼자 타니까 재미가 없지. 그냥 같이 가족들끼리 와서 이렇게 경쟁하면서 타면은 탈만 하겠는데. 나중에 딸내미하고 손자 데리고 와서 타야 되겠네. 한번. 손자가 아주 좋아할 것 같은데. 한반도 습지 생태문화관이라고 써있는데 저기 한번 이따 들려보려고. 근데 저기 저번에 한번 들렸더니만 문을 닫았더라고. 지금 뭐 운영을 하는지 모르겠어. <laughs> 예. 한반도 생태공원, 한반도 습지 이렇게 써놨는데 지금 열었나? 한번 가보고. 한반도 생태문화관 이렇게 써놨잖아. 습지 탐방로 15분, 생태 탐방로 10분, 전망대 탐방로 5분. 여기가 한반도 습지 생태 탐방로야. 여기가 습지라고 하면 저 밑에 강이 있으니까 이 강물이 많이 이렇게 넘치면 여기가 이제 물이 여기까지 찬다는 거지. 그래서 여기가 보호돼 있는데 여기가 저 안으로는 못 들어가지. 이 탐방로만 이렇게 돌 수가 있고 이 안쪽으로는 옆에 뭐 이 다양한 여기서 이 강에 서식하는 동물들을 갖다가 그림을 그려서 안내해 놓고 있네. 아까 원앙도 있고 삭도 있고 황조롱이도 있고 뉴트리아도 있고. 이쪽은 밭으로 해서 콩을 심어놨네. 이 습지 안에. 붉은 배 새매도 있고. 여기서 강물을 끌어올리나?
여기 강물을 끌어올려서 밭에서 그 농사를 짓네. 여기 이제 강이야, 이게. 여기가. 강. 아, 그리고 여기 이 길 옆으로요, 나무에 막 타고 올라 보이는 이거, 이 식물 있지, 이거 덩굴식물. 이게 가시박인데, 야, 이게 생태 교란종이야. 이거 외국에서 들어와서 지금 강가를 바탕으로 해서 거의 생태계를 다 점령하고 있거든. 이게 얼핏 보면 멋있어 보이지만 얘가 굉장히 문제가 많은 애라고요. 아, 완전히 그냥 가시박이 다 여기 점령하고 있네, 그냥. 여기가 이제 한반도 지형 팔도 트레킹 이렇게 써놨는데, 저 밑에가 강이 이제 흐르는 거야. 앞에가 선암마을. 저기가 이제 뗏목 타는 데지. 등산로는 뭐 제대로 안 돼 있어요, 여기 지금. 회양목, 역시 회양목이 많이 있구만. 회양목은 호석해 식물이라서 다른 땅에서는 별로 없어. 그런데 이 단양이나 영월처럼 이 석회암지대에서는 아주 이게 회양목이 많이 보이지. 얘는 돌부처손이야. 얘 돌부처손. 얘도 호석해 식물이라서 얘가 다른 데서는 많지 않은데 이쪽 일대에서는 많더라고. 한반도 지형 팔도 강산 트레킹 이렇게 써놔. 전망이 한 군데 트이네. 한번 보자. 뗏목이 바로 앞에 있네. 절벽, 뗏목. 저 굽어지는 데가 원산이니까 여기는 금강산쯤 되겠네. 아유, 풍광이 좋네 아주. 아, 돌부처손이 아주 그냥 융단처럼 깔려있네.
야, 여긴 동굴이야, 동굴. 동굴. 이 문이 선문이래, 선문. 선문. 신선들이 다니는 문이라는 뜻이지. 선문. 그리고 이 선암마을이 이 신선선자거든? 그러면은 신선바위가 있다는 뜻인데, 이 선문이니까 이게 신선의 문, 이 바위가 선암이 아닐까. 아빠는 그렇게 추측을 해보는 거지. 이 바위가 선암이 아닐까. 아, 길바닥 돌부처선이 너무 이쁜 것 같아. 여기가 경상도 경주와 상주에 도착했네. 그러니까 한반도에 여기가 경주와 상주에 해당한다 이런 얘기야. 여기 뭐라고 써? 전라도 전주와 나주에 왔다 이런 얘기. 여기가 전주와 나주에 해당. 저 앞엔 동굴이 있네. 옛날에 뭐 뗏목을 탄 적이 있었는데 저기가 아, 수달이 산다고 수달굴이라 그러더라고. 수달굴. 그리고 저기 이 바위가 병풍처럼 앞에 둘러서 있는데 저 위에 보면은 저 조망대 보이지? 저기 한반도 지형 전망대. 저기 사람들이 맨날 와서 바글바글한데 오늘은 시간이 늦어서 한 명도 없네. 강물이 아주 고즈넉하다. 야, 그냥 파란네. 강가로 다 파란데 보긴 너무 좋은데 제가 안타깝게도 가시박이야. 여기가 목포쯤에 해당한다고 봐야 돼. 목포. 그럼 저기가 이제 군산. 저 군산에서는 좀 더 올라가서 군산에서는 배를 돌려와야 돼. 왜냐면 저쪽은 여울이라서 강물이 얕거든. 저 바로 더 올라가면 이제 신의주인데, 신의주에서 이제 주천강하고 합쳐져서 서강이 돼서 영월로 내려가는 거지.
여긴 뭐 습지 전망대 가는 길인데 계단은 돼 있는데 관리는 전혀 안 돼 있네. 여기가 한반도 뗏목 나올 함경북도에 해당하는 부분. 함경북도. 함경북도 왔으니 뭐 거의 백두산에 가까워지지 않았을까. 저 앞에 데크가 보이는데 여기가 암만 해도 습지 전망대 같아. 이제 한반도의 끝이지, 이제. 이름하여. 자, 이 좌측에서 흐르고 있는 강은 아까 거기 그 선암마을을 지나서 오는 평창강이고, 저기 저 시멘트 공장 있지. 시멘트 공장 옆으로 또 강 하나가 딱 끌어서 여기서 합치잖아. 이 강은 주천강이야, 주천강. 그래서 평창강과 주천강이 여기서 한반도 마을로 보면 이거 신의주에 해당해. 신의주에서 합쳐져서 서강이 돼서 영월로 내려가는 거지. 이 합쳐지는 일대 여기 보면 여기도 그렇고 저 앞에도 그렇고 저쪽으로도 그렇고 거의 평평한 땅이잖아. 여기가 다 습지야. 습지. 저기는 보호돼서 사람들이 들어가지 못하는 습지라고. 근데 와보니까 습지가 굉장히 넓지. 굉장히 넓단 말이야. 아주. 여기서 보니까 또 굉장히 아름답네. 저녁 노을이 다 지금 물들고 있어요. 좌우간 강을 바라본다는 것은 멀리서 유유히 흘러가는 강을 바라보고 있으면 왠지 숙연하고 고요해지고, 이거는 강이라고 하는 자체가 우리 인간으로 비하면 하나의 핏줄에 해당해. 핏줄. 핏줄, 생명줄이지. 그래서 강의 흐름은 바로 우리 몸에 흐르는 핏줄이니까 우리 한반도, 우리 국토의 핏줄이 바로 이 강인 거지. 그걸 생각할 때 저 강을 바라보면 마음이 숙연해지지 않을 수가 없어. 고요하고 숙연해지고.